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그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주의 사랑은 끝이 없고 그의 공의는 영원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주의 성실하심은 늘 새롭습니다. 할렐루야. 주의 보호는 끝이 없고 그의 말씀은 풍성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주여 삼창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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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령불 기도로 저희들을 은혜롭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처음부터 지금까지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의 성실하심은 늘 새롭습니다. 아침마다 새롭습니다. 주여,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서 장애물을 극복해야 하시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자빠지는 일이 없도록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또한 병들어 쓰러지고 나빠지고 고통과 아픔 속에서 헤매지 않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 부를 때마다 병만은 떠나게 하여 주시고 아픔과 고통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피 묻은 손으로 친히 안수하여 주셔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아버지 하나님 모세혈관 말초신경계에 이르기까지 오장육부 뼈마디 골수에 이르기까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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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아버지여 새롭게 새로운 세포가 만들어져 아버지여 조직을 구성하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여 혈관을 깨끗하게 하여 주셔서 만사 형통되게 하시고 혈류가 아버지여 혈통을 지나서 아버지여 모세혈관 말초신경 피부에 이르기까지 아버지여 말끔하게 아버지여 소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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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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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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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여 기도하고 간구한 대로 아버지여 하늘문을 여셔서 응답 내려 주시옵소서. 저희들은 나약하고 연약합니다. 흙으로 만들어진 육체, 아버지여 수분으로 이루어진 육체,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포가 병들어 혈류가 병들어 아버지여 갖은 질병으로 아버지여 인생살이 한평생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주여 우리 연약한 우리의 영, 육, 영혼육 아버지여 강건하게 만들어 주시옵시고 아버지여 새롭게 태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럽고 추한 악한 마귀신들, 사탄 마귀신들, 질병 마귀신들 떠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럽고 추한 모든 영혼육에 더럽고 추한 사탄 마귀 아버지여 모든 정욕 탐욕 불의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어린아이처럼 새롭게 태어나 이 세상을 하나님과 함께 영광을 누릴 수 있도록 주여 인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가정과 직장과 일터에 함께 계시고 부모 형제 자매 자손에까지 복의 복을 다하여 주시옵시고 취직을 못한 자녀에게는 취직 일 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자 배우자가 없는 자녀에게는 배우자를 선택을 믿는 배우자를 선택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여 아픔과 고통에서 병들어 있는 자에게는 병을 치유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건강의 복과 재물의 복과 경제의 복을 재정의 복을 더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나누고 베푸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어서 우상을 섬기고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만나 메추라기로 먹여주신 것처럼 우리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날이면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의 백성으로 삼아 주시옵시고 섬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지혜를 구하는 자, 명철을 구하는 자, 총명을 구하는 자, 지식을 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맡은 바 사명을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국제 마야폴리스 University, 마야폴리스 University 평생교육원에서 교수로서 사명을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지혜와 명철과 현명을 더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교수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건강의 복과 아버지여 치유의 회복의 복, 상담 능력, 아버지여 교수 능력 발휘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셔서 듣는 백성으로 학생으로부터 아버지여 은혜 끼치게 하여 주시고 지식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회에 영향을 끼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의 은사를 주시옵소서. 교육의 은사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에게 언제나 바라고 희구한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들과 함께 동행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낮이나 밤이나 동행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자나깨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묵상케 하여 주시고 찬양케 하여 주시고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예수 이름 부를 때마다 사탄 마귀 신 떠나게 하여 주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머리 있는 뇌 모든 질환 떠나게 하여 주시고 뇌경색 뇌질환 떠나게 하여 주시고 풍치 중풍 다 떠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눈에 안질 망막 각막 백내장 녹내장 떠나게 하여 주시고 코에 비염 축농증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재채기 콧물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피부병 알레르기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갑상선 목디스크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어깨저림 다리저림 팔저림 다리저림 발바닥저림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관절염 허리디스크 사라지게 어지럼증 빈혈 사라지지 고혈압 당뇨 고지혈 사라지게 하여 주셔서 또한 오장육부 심장 신장 췌장 콩팥 소장 대장 간장 위장 폐장 아버지여 온전히 새로운 세포로 새롭게 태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전립선 아버지여 모든 질병 이비인후과 피부과 성형외과 아버지여 모든 관련된 질병 마귀신 떠나게 하여 주셔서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보고 듣고 깨닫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충성, 온유와 절제, 아버지 하나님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온전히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은사, 교육의 은사, 찬양의 은사, 선교의 은사, 교육의 은사, 여행과 직관과 동시성의 은사, 신유의 은사, 방언의 은사, 방언 통역의 은사, 아버지 온갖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 은사를 개발케 하여 주셔서 쓰임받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비전 선교와 인천 쉴만한 물가교회 각 기관 기관이 있습니다. 비전 시네마 유통, 극동 비전 공인중개사 사무소, 서울 비전교통, 한국 마약 폴리스 유니버시티 평생교육원, 주식회사 아돌, 주식회사 알리아수단 협력회사들, 릴렉스메이신, 씨엠 바우터, 각 또한 투에버 협력회사, 후원회사, 여러 기관 기관들이 있습니다. 주여 모두가 생육하고 번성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기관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하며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의 말씀은 풍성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내 인자는 끝이 없고 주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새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불 기도로 저희를 불러 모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일부 예배, 이부 성령불 기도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신 줄 믿습니다. 이 제단에 불을 내려 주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불로 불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엘리야의 불을 떨어뜨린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불을 내려 주심으로 말미암아 치유와 회복이 되게 하여 주시고 믿는 자들 머리 위에 친히 안수하여 주시사 치유와 회복이 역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과 직장과 일터에 함께 해주시고 부모 형제 자매 자손까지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현재 아픔과 고통에 있는 환자들 환우들 아버지여 치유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가정에서나 병원에서나 입원해 있는 환자들 있습니다. 주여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건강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장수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평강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하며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주여 축복합니다. 할렐루야.